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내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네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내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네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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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의 제구 설교입니다. 오늘 이십이 장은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요시야 이후 남유다의 마지막 왕들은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런데 여호야긴을 뺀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시드기야는 요시야의 아들들이고 형제들이지요. 일. 요시야. 요시야 왕은 아몬의 뒤를 이어 팔 세에 즉위해서 삼십일 년간 통치한 유다의 제십육 대 왕이에요. 가장 훌륭한 임금 중에 한 사람이고요. 성전을 수리하고 율법책을 발견하고 율법책에 따라서 유월절을 회복했어요. 성경에서는 요시야와 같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고 평가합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애굽의 바로 느고가 바벨론과 싸우기 위해서 출정할 때 유다의 영토를 통과하지 못하도록 므깃도에서 애굽을 막았습니다. 거기서 요시야는 전사했지요. 이 여호아하스. 오늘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서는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세 왕의 이야기가 실려 있어요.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 왕은 오늘 십일 절에서는 살룸이라고 부르지요. 같은 사람이에요. 요시야가 므깃도 전투에서 죽고 난 다음에 왕이 되었는데 즉위 삼 개월 만에 애굽 왕 바로 느고가 전쟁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포로로 사로잡아갑니다. 그리고 그의 형 엘리야김을 왕좌에 올리지요. 삼. 여호야김. 여호야김 왕은 애굽 왕 바로 느고가 세운 왕이에요. 그런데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이 애굽의 대성을 거둔 후에 유다는 바벨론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됐지요. 그런데 예레미야의 권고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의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요. 이때 다니엘 등 귀족들이 함께 잡혀가고 성전의 기물들이 약탈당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야김은 제대로 장례를 치르지도 않고 그 시신을 예루살렘 성문 밖에 던지고 사람들은 슬퍼하지도 통곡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야긴, 여호야긴은 여호야김 왕의 아들이에요. 그 다음 왕 시드기야는 여호야긴의 삼촌이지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고요. 나중에 바벨론의 에윌므로닥 왕 때에 명예를 회복하고 높임을 받게 됩니다. 여호야긴은 고니야라고도 부르고 여고니야, 여고냐라고도 기록되어 있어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에 대해서는 앞으로 다루게 될 겁니다. 역사 가운데 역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기도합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성경의 역사와 세계의 역사를 보면서 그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게 하시고 과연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왕들뿐 아니라 애굽의 왕도 바벨론의 왕들도 모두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